자, 예제 사 번 가겠습니다. 자, 두 함수 fx, gx가 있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누구를 구하라? Hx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얘는 일 번 해볼까요? F circle hx 이렇게 하면 f의 hx를 먼저 구하면 되겠지. 자, 이렇게 들어가면 얘가 gx라 이 말이잖아. 그지? 자, 그러면 hx는 안 나와 있으니까 얘를 x자리, f의 x자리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러면 x의 자리가 여기잖아요. 여기다가 hx를 집어넣는 겁니다. 그럼 사에 hx 되고 플러스 삼. 여기는 f의 x자리에 집어넣으라는 소리잖아. 얘가 얼마고 gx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하니까 사의 hx는 넘어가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hx는 뭔데 하니까 사로 나누면 되겠지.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일. 자, 얘가 hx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고? 그 h의 에프엑스잖아. H의 에프엑스가 gx가 되는 거예요. gx, 이엑스, gx가 뭐 gx를 한번 쓸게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니까 hx를 모르잖아. x자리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모르니까 h의 얼마를 구한다고? H의 에프엑스가 사엑스 플러스 삼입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놓고 뭘 구하라고? hx를 구하래. 어? 얘는 문자가 나왔지. 문자가 나오는 건 어떻게 한다고? 얘를 t로 치환한다. 그래서 t 함수로 고치면 됩니다. 그래서 사엑스 마이 플러스 삼을 t로 고쳤잖아. 그치? 그래서 x는 뭐가 되노 하니까 사분의 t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t로 치환했으니까 얘는 이렇게 바뀔 거야. H에 얘는 t가 되고 x 자리에다가 이에 곱하기 사분의 t 마이너스 삼에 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t 함수로 바뀌는 거지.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어, 이분의니까 얘는 이분의 일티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는 거야. 자, 그래 놓고 뭘 구하라고? hx를 구하라니까 요 t를 구하면 다 구한 거지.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면 되나? X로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다 x로 바꾸기만 하면 되니까 h의 x는 t자리에 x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됩니다. 자, 얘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에서 문자를 구하, 식이 주어지면 그걸 t 함수로 고쳐가지고, 그쵸? 그 자리에다가 어, t 자리에다 원하는 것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아시겠죠?